안녕하십니까. 2024 더 Mentality Event 2 팀 가온 강종화,
오태훈,
김수정입니다.
그 길이 측정하겠습니다. 위에서 한번 찍고. 네. 혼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쫙 오나. 6m 10. 그 다음에 덤벨 10kg, 10kg, 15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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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kg. 네.
개수 몇 개지만?
어?
개수 몇 개지만 말해주세요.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7, 6, 5, 4, 3, 2, 1, 고! 하나, 하나, 하나,
고!
두 개,
고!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세 개, 세 개,
고!
하나, 둘, 셋,
끝, 끝, 끝.
하나, 둘, 마지막, 셋,
잡고, 잡고, 잡고. 네 개, 네 개,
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다섯 개, 다섯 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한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마지막, 마지막. 1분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오케이.
자, 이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2분, 2분.
일곱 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개, 한 개, 한 개. 일곱 개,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자, 마지막 한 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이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잠깐만. 2분 40초, 2분 40초. 고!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3분.
다섯, 여섯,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일곱, 마지막. 오케이.
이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화이팅!
3분 30초. 고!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4분.
일곱, 여덟,
마지막 한 개.
개.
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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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라스트 10개.
바로, 바로, 바로. 10개, 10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쉬지 말고, 쉬지 말고. 10개. 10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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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바로 10개.
4분 30초.
하나, 둘, 셋, 넷,
4분 40초.
다섯,
4분 40초.
여섯, 일곱,
두 개, 두 개, 두 개.
여덟,
50초. 두 개.
아홉, 라스트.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3초?
53초.
정지할까요, 자냐?
뭐?
정지할까요?
아니, 저거 피해야 돼.
저기
정지? 어떤 정지?
지금 아, 그러니까 이어서 가야 돼. 아, 그래요?
이어서. 이거 쉬는 시간까지 다 했고.
아, 끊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오늘 제가 박살 뻔했네.
이 내일이 없었어.
나도 하나도 넘겠는데. 빼고 할래. 아, 진짜 형님 링키 하나 좀 주세요.
어떤 거 있냐?
링키 저 뒤에 있다.
링키.
아, 링티. 아, 링티.
세 개 주라, 세 개. 아, 카메라 들지 말고. 던져, 던져. 아, 뭐, 카메라 들어오지 마라. 카메라 들어오면 안 된다.
뭐 빼는 누나 뭐 빼는.
빼고 빼고. 그래. 먼저 뛰고. 아, 니가 먼저. 무게 많아서.
오케이.
오케이.
강종아 110kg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래, 됐네. 좀 보실래?
차분하게. 좋다. 페이스 좋다 지금. 본선 갈 수 있겠다. 잘하면. 아, 본선. 가자. 본선 가자.
4분 남았어요.
가자.
4분.
4분 남았어요.
시간 많다.
4분 남았어요. 12분 맞죠? 12분.
멈춘다. 오태훈 275파운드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이고 275, 2이 파운드 왜 이렇나? 이거 끝까지 하면
에이. 3분 남았어요.
아, 못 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최대한 일어나볼게. 강종아 120kg입니다.
화이팅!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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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태훈 255파운드입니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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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아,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니, 이거 지금
63kg입니다.
100한 개.
63kg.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시간 너무 안 가는데?
네, 1분 1분 30 1분 3초.
수영이 이거 한 번 더 해라. 제일 많아. 수영이 이게 한 번 더 해라. 아씨, 머리가 아까운데.
이제 거의 1분 남았어요. 1분.
강종아 125kg입니다.
125kg.
아!
화이팅!
네, 더 빨리. 몇 분입니까?
40초 남았어요. 40초. 40초 남았어요.
20초, 20초, 20초.
20초.
형님 하나 더 때릴까?
15초.
지금 몇 초고?
지금 이제 30초 다 했어요. 3초. 3초 남았어요.
지금 한 바퀴 더. 10초 남으면 맞을 줄 알죠, 태훈이?
예. 5초 남았어요.
강종아! 125kg입니다.
20초 남았어요.
아, 씨.
바로 바로. 15초. 15초 남았어요.
이렇게 하면 된다.
파운드 파운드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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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오태훈 302파운드입니다.
5초. 야! 아니.
아, 있어, 있어. 일단 무게 맞추고 뒤에서 찍어, 뒤에서. 일단 무게, 원래 무게 맞춰놓고. 야, 무게. 아, 와. 700 됐죠? 모르겠다.
갈까요? 저 태훈님.
김수정 무게 되겠습니다. 1kg, 2.5, 10kg, 여기도 10kg, 15kg. 반대도 똑같이.
1kg, 2.5kg, 10kg,
그 15kg. 15kg. 그 다음 강종아 재겠습니다. 5kg, 여기도 5kg, 20kg, 20kg,
응, 20kg. 오케이.
20kg입니다. 이거 뺄래.
5kg, 5kg, 10kg, 20kg.
천천히 천천히 확인해. 됐나? 태훈이 들고 있으면 빼줄게. 오태훈 재겠습니다. 10파운드, 15파운드, 10파운드, 45파운드, 45파운드, 20kg입니다.
응, 오케이.
10파운드, 15파운드, 10파운드, 45파운드, 45파운드. 네, 20kg입니다.
네, 됐습니다.
아, 10점 끝.
예, 종료.
95.